오십 번이에요. 자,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대각선의 길이가 십오이고 가로와 세로의 길이의 비가 사 대 삼이래요. 그럴 때 이거의 길이를 구하라. 이게 질문이에요. 자, 피타고라스 수가 뭐예요? 이렇게 있을 때 이게 사, 이게 삼, 삼 대 사 대 오 나오는 거죠. 이게 직각일 때. 그럼 여기가 삼 대 사 대 이게 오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K가 삼이겠네. 그럼 삼 대입해서 답은 십이가 되겠죠. 그 다음 팔백오십사예요. 자, 문제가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등변 삼각형이래요. 이거의 넓이를 구해보라. 이게 질문이에요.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바닥에 이렇게 수선을 그으면 이 길이가 같게 되죠. 그럼 여기가 삼, 여기가 삼이겠네. 육이니까. 그럼 이게 삼이고 이게 직각, 그러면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일 밑변이 육, 높이가 사, 십이가 되겠죠. 넓이가. 그 다음 팔백오십칠이에요. 팔백오십칠 번. 자, 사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접었대요. 이거를 접어서 여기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요각이 똑같고 요 점이 여기로 온 거야. 그러면 요 변의 길이가 여기로 와서 이거 십 되는 거죠. 이게 일로 왔죠. 이제 요 길이를 구하래요. 이게 질문이에요. 그러면 여기 삼각형 여기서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건 육 대 팔 대 십이죠. 자, 피타고라스 수 이거 외우자. 육 대 팔 대 십이죠. 그래서 이게 십이에요. 그럼 이제 요 길이는 이가 되겠네요. 자, 이가 됐고 이제 요 삼각형에서 요게 동그라미, 요게 가위표, 그러면 요거 합이 구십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죠. 여기가 가위표, 여기가 구십. 요거 두 개가 닮음이죠. 자, 이쪽에 빗변 십 대 이쪽에 빗변 X죠. 그 다음에 이쪽에 직각 동그라미 육, 이쪽에 직각 동그라미가 이죠. 그럼 내항, 외항에서 풀 수 있겠네. 풀면 X가 삼분의 십 나와요. 여기까지.